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캠핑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캠핑하기 너무너무 좋은 차량, 올란도 차량 오늘 최저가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이 차는 특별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닝과 루프탑 텐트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까지 같이 드리는 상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올란도는 디젤과 가스 모델이 있는데 이 차는 가스 차량입니다. 11만 킬로 주행한 가스 차량 LTZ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디젤 차량보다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최소 50에서 100만원 정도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가스 차량, 오늘 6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색상은 이제 쥐색 계열로 되어 있습니다. 자, 텐트와 어닝 값은 빼고 서비스로 같이 드리는 차량입니다. 차량 구매하셔서 캠핑도 하시고 차박도 하시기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낚시도 가셔서 이렇게 차박도 즐기시고 여러 용도로 쓰실 수 있는, 평상시에는 출퇴근 용도로 자가용으로 또 쓰시고요. 주말에는 레저용으로 쓰시기에 이보다 좋은 차는 없습니다. 자, 요런 차 매물이 굉장히 귀합니다. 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11만 킬로 주행한 올란도 차량을 600만원대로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하기 가장 좋은 차 올란도 트렁크 공간이고요. 자, 위쪽으로 이런 조명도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텐트 장비, 캠핑 장비 같이 다 드리는 상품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것도 있고요. 자, 2열 시트는 폴딩을 하고 한 번 더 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활용도 있는 공간을 쓰실 수가 있고요. 승차 인원은 7명까지 3열 시트가 있죠. 7명까지 타실 수가 있고요. 또 요거를 이렇게 내리시면 평평하게, 자, 이렇게 평평하게, 여기서 누워서 잠도 주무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텐트 제가 펼쳐봤더니 어마어마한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자, 실내 ambient 무드 등도 굉장히 아주 예쁘게 작업이 되어 있고 이것저것 아주 신경을 많이 썼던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 가스 차량, 2.0 가스 차량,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 올란도 차량입니다. 11만 킬로대 주행한 LTZ 프리미엄 자, LTZ 프리미엄 올란도 차량입니다. 이쪽에도 ambient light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자, 썬루프도 있습니다. 썬루프도 있고, 자, 루프탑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매물 흔치 않습니다. 굉장히 귀한 매물이고요. 저렴한 금액에 출퇴근 용도로도 자가용으로도 쓰시고 캠핑용으로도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뒷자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를 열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죠? 굉장히 진하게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자, 도어 상태도 좋고요. 자, 시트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바닥 매트도 깨끗하고요. 이 뒤쪽에 있는 조명이 굉장히 환하게, 캠핑에 아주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실내는 이렇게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고요. 뒷자리 송풍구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앞쪽에도 썬팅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이쪽에도 실내 ambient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뭐 컵 홀더도 들어가 있고, 라이트, LPG 버튼 이쪽에서 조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행거리는 11만 8천 킬로, 11만 8천 킬로대 주행했고요. 이쪽에 크루즈 버튼, 자, 핸들 리모컨 버튼, 자, 이쪽에도 쉐보레 마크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쪽에 이제 디스플레이 창, 핸드폰 거치대, 스타트 버튼, 버튼식으로, 자, 오디오, 공조장치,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니까 이게 무슨 이쪽에 들어가 있던 것 같아요. 뭐 연결해서 썼던 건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느낌상 이쪽에 놓고 썼던 걸로 추정을 해 볼 수가 있는데 뭐 되는지 안 되는지 솔직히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컵 홀더, 그 다음에 이쪽에 뭐 리모컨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이쪽에 armrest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개방을 이렇게도 하실 수가 있고, 자, 이렇게도 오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위쪽으로 <laughs> 텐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오늘 이렇게 올란도 가스 차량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금 뭐 텐트는 그냥 거저 가져가시는 아주 정말 꿀매물입니다. 캠핑 좋아하시고 여행 좋아하시고 차박 좋아하시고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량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당근카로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